아침부터 정신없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교무실 문이 요란하게 열리더니 1학년 담임 선생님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왔다. 얼굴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고 숨이 차오른 듯 거칠게 숨을 몰아쉬었다. 교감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교실에서 난리가 났어요. 무슨 일인가 싶어 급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선생님은 나를 보자마자 급하게 앞장서며 말했다. 경민이가 또 문제를 일으켰어요. 이번엔 책상과 의자로 요새를 만들어서 안 나오겠다고 버티고 있어요. 상담교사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다고 하네요. 1학년 교실에 도착하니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했다. 아이들은 한쪽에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고 상담교사는 난감한 표정으로 교실 밖에 서 있었다. 경민이는 교실 구석에서 책상과 의자를 쌓아 작은 요새를 만든 채 안에서 나오지 않고 있었다. 선생님들이 다가가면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책을 던지며 거칠게 소리를 질렀다. 나는 잠시 교실을 둘러보며 상황을 살폈다. 1학년 아이들은 나를 신기한 듯 쳐다보며 속삭였다. 누구세요? 왜 오셨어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교감 선생님이야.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다. 그 짧은 순간을 놓치지 않고 1학년 선생님께 아이들을 도서관으로 데려가도록 제안했다. 선생님은 흔쾌히 동의하며 아이들을 인솔해 교실을 나섰다. 아이들이 떠나자 교실은 한층 조용해졌다. 하지만 경민이는 여전히 요새 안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다. 나는 천천히 경민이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경민아, 선생님이랑 이야기 좀 할까? 그러자 경민이는 작은 손에 잡고 있던 연필을 바닥에 던지며 소리쳤다. 싫어. 다 나가. 나는 한 걸음 물러서며 조용히 기다렸다. 억지로 끌어내려고 하면 더 강한 반발이 있을 것이 뻔했다. 경민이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그는 점점 더 흥분했고 손에 잡히는 것마다 던지기 시작했다. 40분이 지나자 나는 담임 선생님께 경민이 어머니에게 연락을 부탁했다. 10분 후 경민이 어머니가 다급한 얼굴로 교실에 도착했다. 경민아. 엄마 왔어. 나와 보자. 하지만 어머니가 다가가자 경민이는 더욱 흥분하며 교실 바닥에 드러누웠다. 몸을 이리저리 비틀며 강하게 저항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 결국 강제 분리 조치를 하기로 했다.
나는 어머니와 함께 경민이를 상담실로 옮기려 했지만 그는 온몸을 비틀며 거부했다. 복도로 끌어내는 것도 쉽지 않았다. 그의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힘은 예상보다 강했다. 상담실에 도착한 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경민이는 문을 잡고 나가려고 했고 발길질을 하며 격렬하게 저항했다. 나는 그를 꼭 안고 진정시키려 했지만 그의 저항은 끊이지 않았다. 실랑이가 계속되면서 나도 경민이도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었다. 그리고 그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경민이가 갑자기 상담실 문이 아닌 한쪽 구석으로 시선을 돌리더니 장난감 상자로 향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손가락만 한 작은 공룡 장난감을 발견했다. 순간 그의 눈빛이 변했다. 나는 그 모습을 놓치지 않았다. 공룡 좋아해. 경민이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응. 그것이 오늘 처음으로 들은 경민이의 긍정적인 대답이었다. 나는 그 순간 긴장이 풀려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다. 상담 선생님께 공룡 장난감을 추가로 준비해달라고 부탁했다. 경민이는 작은 공룡 인형 두 개를 들고 조용히 놀기 시작했다. 점점 숨소리도 잦아들었고 그의 표정이 한층 편안해졌다. 나는 조용히 상담실을 빠져나왔다. 복도에는 경민이 어머니가 초조한 얼굴로 서 있었다. 내가 나오자 어머니는 울먹이며 말했다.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유치원 때도 이런 일이 많았어요. 나는 조심스럽게 병원 진료를 권했다. 오늘 상황을 보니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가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 오늘 이렇게 직접 보니 저도 이해가 되네요. 꼭 병원에 가볼게요. 1시간 후 점심시간이 되어 급식실로 가보니 경민이는 담임 선생님 옆에서 순한 양처럼 밥을 먹고 있었다. 얼굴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한 해맑은 미소가 떠올라 있었다. 1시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 정말 평범한 1학년 아이처럼 보였다. 어찌 이런 경민이를 내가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오늘도 벅찬 하루였다. 교감 꼼꼼샘이었습니다. 아디오스.